장애인은 다른 사람보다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만 다른 능력을 가진 사람일 뿐이다. 이 같은 사실을 일깨워주듯 주변에선 장애를 극복하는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장애를 딛고 일어선 사람들, 그들을 만나봤습니다. 경기도 구리시 인창동의 한 아파트. 여느 때와 다름없이 신종호 씨와 일본인 아내 야마우치 아스코 씨의 집에선 비올라와 피아노의 선율이 흐르고 있습니다. 경원대와 충남대에 출강하면서 구리시 교향악단과 구리시 청소년 교향악단의 총감독을 맡고 있는 신종호 씨. 2살 때 소아마비를 앓은 이후 두 다리로 걸을 수가 없었던 신종호 씨는 보통 사람도 쉽지 않은 외국 유학의 길에 올라 석사학위를 받았으며 현재는 대학 교수로 또 지역의 문화 산파역으로 누구보다 열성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장애로 인한 좌절과 역경의 극복, 온갖 반대를 무릅쓴 일본인 아내와의 결혼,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그의 삶은 고난과 희망이 교차하는 한편의 드라마였습니다. 지난 56년 유복한 집안의 이남 중 장남으로 태어난 신종호 씨는 초등학교 4학년이 될 때까지 할머니 등에 업혀 등교를 했지만 학교에 적응하긴 수월치 않았습니다. 신종호 씨는 대전으로 내려가 재활학교에 입학하게 되고 이때부터 바이올린을 켜면서 음악에 눈을 뜨게 됩니다. 신체장애로 수많은 좌절을 경험했던 신종호 씨에게 새로운 세계가 열린 것. 일본과 미국에서 다른 세상을 체험하고부터입니다.
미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미국 대학에 제가 입학을 했을 때 처음에 갔을 때 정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이 학교가 이렇게 장애인들한테 좋은 시설이 설치가 돼 있을까? 근데 거기에서 들어보니까 얼마 전에 한 장애인이 그 학교에 들어왔는데 학교에 뽑아놓고서는 도저히 다닐 수가 없게끔 모든 시설들이 돼 있더래요. 그래서 고소를 했다는가 봐요. 법에다가 법정으로 이제 고소를 했는데 그 재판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총장이 일주일을 휠체어를 타고 생활을 해라 하는 판결이 나왔다고. 그래서 참 우리나라 같으면은 뭐 벌금을 내고 아니면은 시설을 뭐 언제까지 뜯어 고쳐라 뭐 이런 게 나왔을 텐데, 미국은 총장이 직접 몸으로 느끼고서 휠체어를 타고서 일주일 동안 생활을 해봐라. 그러니까 총장이 그 휠체어를 타고 생활을 해보니까 너무나 불편한 걸 자기 자신이 느낄 수가 있었던 거죠.
만 20살이 되던 지난 76년엔 장애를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베데스다 현악 사중주단을 만들어 우리 사회에 신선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당시만 해도 장애를 숨기고 문밖 생활조차 꺼리던 시절, 휠체어를 타고 무대에 오른다는 건 상상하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바이올린과 비올라, 첼로로 구성된 베데스다 사중주단. 이들은 국내외에서 활발한 연주 활동을 벌여 잔잔한 감동을 불러일으켰으며 일본과 미국의 매스컴들도 특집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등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Hello, this is Claire Vicek. I'm with the Bethesda String Quartet. We're at the College.
휠체어를 타고선 이동조차 곤란하던 시절이었기에 국내에선 더 이상 음악 공부를 하기 어렵게 되자 이들은 모두 미국 유학길에 올랐으며 현재 2명은 미국에서 또 2명은 한국에 돌아와 각자 음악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신종호 씨가 인생에서 또 다른 전기를 맞게 된 건 피아니스트인 일본인 아내 아스코 씨를 만나면서부터입니다. 장애를 가진 한국인을 사위로 맞게 된 아스코 씨 부모가 결혼에 반대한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만난 지 일주일 만에 운명적인 결혼식을 올렸으며 지금은 초등학교에 다니는 딸 나라와 함께 세 식구가 남부럽지 않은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있습니다. 장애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은 신종호 씨에게 또다시 행운이 찾아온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한테 먼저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반대하셨죠. 근데 반대하시는 것도 그렇고 좀 병나실 정도였어요. 근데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말씀 그 후에 하시고, 아버님은 그래도 그 반대한다, 그 적극적으로 찬성하기는 어렵다. 그러나 네 인생이다. 알아서 해라. 그런 식이었고, 그리고 그렇게 주위 사람들하고 같은 처화를 둘이서 만들고 그런 관계를 많이 만들면은 힘든 일도 보람이 있겠지. 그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은 개인 교습과 함께 구리시 교향악단의 새해 연주 일정을 짜는 날. 외출용 휠체어로 바꾸어 타고 아파트 주차장으로 내려간 신종호 씨는 자신의 발이 돼준 승용차에 올라탑니다. 기어와 브레이크는 물론 손으로 작동할 수밖에 없지만 다리가 불편한 자신에게 이 같은 이동수단이 있다는 게 고맙기만 합니다. 바이올린 연주자를 꿈꾸는 초등학교 4학년 장군이의 개인 레슨 시간. 신종호 씨는 30여 년 전 자신이 바이올린 활을 처음 잡았던 시절이 떠올라 음표 하나, 박자 하나조차 소홀할 수가 없습니다. 대전 재활학교 시절 바이올린으로 자신을 인도했던 선생님을 만나면서 자신의 인생이 너무도 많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종호 씨의 남은 꿈은 문화적으로 척박한 서울의 베드타운 구리시를 문화도시, 음악도시로 가꾸는데 밑거름이 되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 구리시 교향악단 음악감독, 그리고 청소년 교향악단의 음악감독. 그래서 이 교향악단이 우리 국내에서 굴지의 교향악단으로 만드는 것이 제 꿈입니다. 구리시 교향악단이든 또 구리시 청소년 교향악단이든. 그래서 이 구리시의 정말 문화의 전도사로서 열심히 해서 구리시가 문화적으로, 예술적으로 예술의 도시, 문화의 도시로 만드는 게 제 꿈입니다.